Welcome to 영어서원 백운재. 영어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e Imitation of Christ. 그리스도를 본받아. 준주 성범, 준주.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본받고 주님을 지켜내는 그런 삶의 유익한 규범, 훈계, 지침, 덕담, 지혜, 그리고 제자와 함께 나누는 대화, 이런 내용들이 고루 들어있는 성스러운 책. 그래서 준주 성범인데요. 토마스 아켐피스 성인이 15세기 초기 어간에 쓰신 2020년 현재로 보면 600년 정도 된 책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 spiritual classic, 어떤 영성문헌의 고전인 것이죠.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아마도 성서 다음으로 가장 두루 널리 읽힌다는 그런 보배로운 고전인 것이죠. The Imitation of Christ. 모두 네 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1, 2, 3권은 모두 함께 영문과 우리말로 새겨보았고요. 지금 저희는 준주성범 4권 모두 성체성사에 관한 말씀들인데요. An Invitation to the Holy Communion, 성체성사로의 초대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는 4권, 모두 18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떤 의미에서는 준주성범이라는 책의 결론인 것이죠. 요약하자면 The Imitation of Christ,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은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하다. 다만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따르고 지켜내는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 안에 거할 때일 뿐이다. 바로 답은 짧게 표현하자면 in Jesus. 예수 안에서 The Imitation of Christ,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 가능한 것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린 것이죠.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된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가 우리 안에 거하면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리고 이제 4권에 이르러서 그렇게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의 첩경, 가장 수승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것, abiding in Jesus the Christ. 그것은 바로 성체성사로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결론이 나는 것이죠.
너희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그러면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요한복음서 6장 56절 말씀을 저희가 기억하고 새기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직접 명하신 성체성사, The Holy Communion, Eucharist, 그 성만찬, 성체성사의 신비, The Mystery of the Holy Communion, 그 신비를 깨닫고 실천함으로써 비로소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게 됨으로써 마침내 우리가 준주도, 준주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토마스 아 켐피스 성인의 The Imitation of Christ 결론인 것이죠. 뭐 딱히 서론, 본론, 결론을 구분 지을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토마스 아 켐피스 성인께서 1권, 2권, 3권, Interior Life, Internal Consolation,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지극히 내적인 사안으로 다루시면서 이제 마침내 4권 준주성범의 결론부에 이르러서는 성체성사로 초대하는 그런 말씀을 저희들에게 전하고 계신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저희들에게 선사하고 명하신 The Holy Communion, 그렇게 저희들이 초대를 받는 것이죠. An invitation to Holy Communion. 그래서 4권 각 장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저희들은 우리 주의 말씀을 함께 새기고 각 장의 내용을 살펴보는데요. 주님의 말씀이죠. Come to me, all you that labor and are burdened, and I will refresh you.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로 오라. 성체성사에 참여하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내가 너희를 새롭게 하겠다. I will refresh you. I will renew you. 요즘 말로 하면은 컴퓨터 용어로 하면 I will reset you. Reset 하는 것이죠. 디폴트 상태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을 때 보기에 좋았더라 하는 그 원형대로 reset. I will reset you. I will refresh you. I will renew you.
그 방편으로 The bread which I will give is my flesh for the life of the world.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I am the bread of life from above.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My flesh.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그것이 바로 성체성사의 신비인 것이죠. The mystery of the Holy Communion. 성 바오로 사도도 고린도 신자들에게 보내는 서간에서 예수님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Take you and eat. This is my body, which shall be delivered for you. Do this for the commemoration of me. 감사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그리고 저희 모두 깊이 새기고 기억하며 성체성사에 임하는 John 6:56, 요한복음서 6:56, 요한묵시록에 나오는 666이 아닌 것이죠. John 6:56. He that eats my flesh and drinks my blood abides in me, and I abide in him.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거하며 나도 그 사람 안에 거한다. 이것이 바로 성체성사의 신비인 것이죠. 그렇게 하나 되는 것이죠. The union, 합일. 그렇게 하나임이 이루어지면 저희들이 비로소 준주의 길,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체성사가 준주도의 시작인 것이죠. 시작이자 끝이자 끝이다. He that eateth my flesh and drinketh my blood abideth in me, and I abideth in him. 그렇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손수 명하시고 선사하신 성체성사의 신비로 저희들이 초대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 7장과 8장에 걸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에게 그대가 아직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체성사에 임하는 그 마음은 갸륵하다. 그대가 나에게 한 말씀을 청했으니 내가 그대에게 고한다 해서 두 차례에 걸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한마디로 예수님 말씀은 내가 너희들에게 나를 온전하게 바친 것처럼 너희도 너희를 나에게 온전하게 봉헌하라. 그렇게 철저히 자기를 비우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unblemished sacrifice, 흠없는 희생물로 그대를 온전하게 봉헌하면 내가 내 아버지 하나님에게 나를 온전하게 봉헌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 되고 우리 사이의 the unity, 그 합일 또한 complete, 온전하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지난 시간 두 차례에 걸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제법 긴 말씀을 들은 The Disciple, 우리 모두의 귀감이 되는 바로 이 제자가 그렇게 들은 말씀에 대해서 또 찬미하고 고백하며 주님께 올리는 말씀을 수려한 문장으로, 어떨 때는 시구로, 어떨 때는 노랫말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또 우리가 몇 차례 해본 것처럼 이번 시간에도 별 주해 없이 주석 없이 제가 이런저런 말을 덧붙이지 않고 제자의 말씀을 그대로 영문과 우리말로 함께 듣고 느껴보는, 새긴다기보다는 이 제자의 마음을, disposition, 어떤 기질이나 성향을 우리가 함께 느끼면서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죠. The disciple, 제자가 이렇게 말씀을 올립니다. All things in heaven and on earth, O Lord, are yours. All things, 예외 없이 in heaven and on earth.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I long to give myself to you as a voluntary offering to remain forever yours. 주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저는 기꺼이 저를 당신께 제물로 바치기를 원하고 영원히 당신의 것으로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All things in heaven and on earth, O Lord, are yours. I long to give myself to you as a voluntary offering to remain forever yours.
With a sincere heart, I offer myself this day to you, O Lord, to your eternal service, to your homage, and as a sacrifice of everlasting praise. 주님, 저는 오늘 this day 깨끗한 마음으로 저를 당신의 영원한 종으로 바칩니다. 순명의 희생과 영원한 찬미, sacrifice of everlasting praise. 저를 그렇게 I offer myself. 온전히 저를 주님께 바칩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Receive me with this holy offering of your precious body, which also I make to you this day, in the presence of angels invisibly attending, for my salvation and that of all your people. 눈에는 보이지 않는 모든 천사들이 주님을 모신 바로 그 대전에 저와 제가 봉헌하는 당신의 존귀한 성체의 제사를 함께 받아주시어서 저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도록 도우소서. O Lord, upon your altar of expiation, I offer you all the sins and offenses I have committed in your presence and in the presence of your holy angels, from the day when I first could sin until this hour, that you may burn and consume them all in the fire of your love, that you may wipe away their every stain, cleanse my conscience of every fault, and restore to me, reset me, your grace which I lost in sin, by granting full pardon for all and receiving me mercifully with the kiss of peace. 평화의 입맞춤으로 자비롭게 굽어 살피시옵소서. 저희 모든 죄악과 모든 과실, 제가 처음부터 제 존재가 시작할 때의 그 처음부터 죄를 범하게 된 때로부터 지금 바로 이 시간까지 주님과 주님의 천사들 대전에 범한 모든 잘못을 속죄하나이다. 그 모든 것을 주님 제대 위에 바칩니다. 주님 사랑의 불로 모두 태우시고 저희 죄의 모든 더러움을 깨끗이 씻으시고 제 양심을 모든 죄악에서 씻고 온전히 용서하시어 죄를 범해서 잃어버린 은총을 다시 회복해 주시고 저를 리셋 해 주십시오. 그렇게 자유롭게 저를 평화의 친구, 평화의 키스로 입맞춤으로 받아주십시오. With the kiss of shalom. 저는 그렇게 샬롬의 입맞춤을 구합니다.
What can I do for all my sins, but humbly confess and lament all my sins and implore your mercy without ceasing? 저희 죄를 겸손하게 고백하고 하염없이 울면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속죄를 간절히 구하는 것 이외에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What can I do for all my sins, but humbly confess and lament? In your mercy, I implore you, hear me when I stand before you, my God. All my sins are most displeasing to me. I wish never to commit them again. I'm sorry for them, and I will be sorry as long as I live. I'm ready to do penance and make satisfaction to the utmost of my power. 저희 하나님, 저희 주님, 간구하나이다. 당신 대전에 서 있는 저를 너그러이 받아들이소서. 저희 모든 죄를 참으로 원통하게 생각하고 다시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그 죄에 대해서 울고 통회하며 또 제가 사는 동안 회개하기 위해 될 수 있는 한 힘껏 to the utmost of my power, 제 힘의 한껏 제가 I'm ready to do penance, 보속하고자 합니다. Forgive me, O God. Forgive me my sins for your holy name. Save my soul, which you have redeemed by your most precious blood. See, behold, I place myself at your mercy. I commit myself to your hands. Deal with me according to your goodness, not according to my malicious and evil ways. Not my will, but thy will be done. 하나님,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저희 죄를 용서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in your name. 주님의 보배로운 성혈로 그 피로 구원하셨던 제 혼을 구하소서. 구원을 확인케 하소서. 보소서, behold. 당신의 자비에 저를 맡기며 당신 손에 저를 맡깁니다. I commit myself to your hands. 저희 잘못과 죄로 저를 판단하지 마시고 주님의 자비로 저를 받아 주시옵소서.
I offer to you also all the good I have, small and imperfect though it may be, that you may make it more pure and more holy, that you may be pleased with it, render it acceptable to yourself, and perfect it more and more, and finally that you may lead me, an indolent and worthless creature, to a good and happy end. 비록 미미하고 불완전한 저이지만 저에게 혹시 좋은 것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을 모두 당신께 바칩니다. 저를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해주시고 제가 드리는 모든 것이 주님 마음에 들고 주님께서 즐기시는 것이 되게 하시고 게으르고 쓸데없는 저 같은 사람도 항상 더 나은 것으로 이끄시고 사람들이 노래하는 그 행복한 마침표로 to a good and happy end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I offer you also all the holy desires of your devoted servants, the needs of my parents, friends, brothers, sisters, and all who are dear to me, of all who for your sake have been kind to me and to others, of all who have wished and asked my prayers and masses for them and theirs. 중보까지 부탁합니다. 또한 신심 깊은 사람들의 정성된 그 본뜻을 모두 당신께 바칩니다. 저희 부모와 친구와 형제와 자매와 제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또한 주님의 사랑을 청하는 저와 모든 다른 사람들, 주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모든 그 본뜻을 원의를 주님께 전합니다. Whether they yet live in the flesh or are now departed from this world, that they may all experience the help of your grace, the strength of your consolation, protection from dangers, deliverance from punishments to come, and that free from all evils, that they may gladly give abundant thanks to you. 또 살아있던 이미 세상을 떠났던 자기와 자기 모든 친척을 위하여 기도하고 미사 드려주시기를 제게 원하고 또 청한 사람들이 그 뜻을 그분들을 대신해서 주님께 바칩니다. 이 모든 이들이 다 주님 성령의 도움을 받고 주님의 위로를 받으며 위험에서 보호를 받고 벌을 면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고 모든 불행에서 구원되어 당신께 경건하고 깊은 감사를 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I offer you also these prayers and the sacrifice of propitiation for those especially who have in any way injured, saddened, or slandered me, inflicted loss or pain upon me. 저희 원수들까지도 용서해 주십시오. 또 제 마음을 어떤 마음에서든지 상하게 했고, 또 저를 해쳤고 저를 비난하고 무슨 해나 고통을 준 사람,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도 저는 화해의 제물과 기도를 바칩니다. I offer you also these prayers and the sacrifice of propitiation, 화해의 제물. 저를 해치고 저를 괴롭혔던 세속적으로 세상적 의미에서 저희 원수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도 저는 기도를 올리고 희생제물을 바치나이다. And also for all those whom I have at any time saddened, disturbed, offended, and abused by word or deed, willfully or in ignorance. 저에게 잘못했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제가 알게 모르게 그렇게 잘못을 행했던 그 사람들마저도 제가 함께 그 본뜻을 전하고 은총을 구하나이다. May it please you to forgive us all alike our sins and offenses against one another. 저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라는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또 제가 전에 말이나 행실, 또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근심과 걱정을 끼쳤던 그 모든 사람들, 그 저로 인해서 괴로웠던 사람들, 제가 좋지 못한 모범을 보인 사람들을 위해서도 주님께 이 제사와 이 기도를 함께 바치나이다. 저희의 모든 죄와 서로의 잘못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잘못을 모두 용서하라는 그 주님의 기도의 본뜻을 주님께 드립니다. Take away from our hearts, O Lord, all suspicion, all anger, wrath, contention, and whatever may injure charity and lessen brotherly love. 주님, 저희들 마음에서 모든 의심과 원한과 분노와 쟁론과 그 밖에 무엇이든지 애덕, 사랑, charity를 거스르고 형제적인 사랑, brotherly love, 필라델피아를 훼손한 그 모든 것을 다 없애 주시옵소서.
Have mercy, O Lord, have mercy on those who ask your mercy. Give grace to those who need it, and make us such that we may be worthy to enjoy your favor and gain eternal life. 주님, 주님의 자비를 구하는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가엾게 여기소서. 모든 면에서 많이 부족한 저희에게 은총을 내리소서. 또한 저희가 주님의 은총을 누리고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 되게 해 주소서. 아멘. 그렇게 제자는 저희들 모두 보다 깨끗한, 소박한, 겸손한, 그리고 비워진 상태에서 성체성사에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 말씀 하시옵소서 하는 말씀을 들은 그 제자가 주님의 말씀에 응하는 진솔한 찬미와 고백의 기도를 그렇게 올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주님의 살과 피를 영하는 성체성사의 신비를 보다 절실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토마스 아 켐피스 성인은 이 제자의 찬미와 기도를 저희들에게 전하고 계신 것이죠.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Amen.